바로 내놔.
알았어. 모라, 모라스 탑 위에 있거든.
보자.
모라스 어디라고?
모라스 탑 위에 있거든. 중앙 탑 위에.
채널은?
채널은 너가 어, 삼십오 채널.
보이지, 보이지?
국룰 채널에 있네.
나도 나 오늘 스세 진짜 아슬아슬하게 만점 찍었거든?
음,
팔 거 없나 나? 아이씨.
간다, 얘들아.
응.
아, 에엠.
뭐야. 걸레도 있네 여기.
스프리 섹스.
뭐라는 거야.
뭐야? 뭐야? 벌 처음부터 밑으로 내려가면서 하네? 할 수 있네 저게?
일억 사천?
음.
딱 일억 사천 주면 되냐?
음.
와. 발, 발판 타고 내려가는 도중에 앞으로 또 할 수 있다고?
This is container.
빨리 들어와.
뭐야, 방송 킨 거야?
나이스 십팔 렙.
빨리 아무나
좋아.
어, 장난 아니지?
들어와.
응? 어딜 들어와?
야, 태훈아.
오케이.
음,
아니 뭐야 저.
옴으로 갚으면 안 되냐?
그래 그럼.
일억 사천이면 어, 저 토, 토스로 보내줄게.
카페로 보낼래? 토스로 그래.
이거 빨리 들어와.
아, 근데 아란도 진짜 특이하다.
오목할 사람.
오목할 사람?
나 나랑
나 카드, 카드 게임도 만들어야 되는데.
내가 오천 점 찍으면은 항상 한 일 분 삼십 초쯤 남, 남아있는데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다음 주쯤이면 에, 에스페라 풀뻥이겠는데?
음.
하, 배고프다.
아란은 확실히 대시를 얼마나 잘 쓰냐가 판가름하는 것 같네.
할 거 없는데
컨은 확실히 필요하겠다.
음,
몬스터 카드 열다섯 장 있는 사람.
김석준 스틸이라고 하겠다.
어, 저, 저거, 저거 되게, 되게 부러워, 저거.
그 대시가, 대시가 진짜 좋다.
대시에서 바로 가는 거.
어,
최진 해라.
나 저 텔포로 저거 가려면 진짜 개똥꼭지에서 가야 되는데.
뭐야.
밟고 밟고 가야지 뭐.
까만 흰둥인가?
어, 나도 보인다, 이제.
와,
와,
파란 비숑.
말도 안 돼.
오, 야, 만 칠천, 만 칠천오백 가능하겠는데?
<laughs> 딱대.
시간이?
오, 방송 켜줄 사람.
응?
방송 켜져 있는데?
방송 켜져 있어.
와, 개사기네.
아, 켜져 있어? 딱 대.
<laughs> 스세, 스세 정신 나갔는데, 이 정도면은.
왜 이렇게 사기야?
이거 하고 정우 형, 형 한번 보여주면 안 돼?
어, 만 칠천오백 되겠는데?
나?
어, 카이저, 카이저 어떻게 궁금해.
나 하려면 할 수 있긴 한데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.
어. 그래?
<laughs> 알레 찍은 지가 너무 오래됐다.
아, 심벌, 심벌 플랄레네.
원래 많은 게 없어. <laughs> 개놀랍다 진짜.
오, 만 칠천오백.
와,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네. <laughs> 이렇게 해도 되네.
오.
이게 이걸.
와. 개사기 진짜. <laughs> 스세 한 스세 십사기 와. 뭐야, 그냥 이렇게 날라가네 그냥.
저게 저게 진짜 사기다.
저게 되네.
대시가 대시가 진짜 사기다. 만 팔천오백이네.
말도 안 되네.
이야,
너무 사기야.
너무 사기다.
말도 안 돼 진짜.